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 잼잼. 어? 짝짝꿍 짝짝꿍 손? 아, 짝짝꿍 짝짝. 어우, 잘했어요, 재민. 짝짝꿍 그렇게 하는 거지요. 또, 저 또 넘겨보세요. 이건 뭐예요? 짝짝꿍 짝짝꿍. 아, 둘이 짝짝꿍. 헉, 친구랑 곰돌이랑 같이 짝짝꿍 하고 있네. 엄마랑 재빈이도 짝짝꿍 해볼까요? 시, 시, 시작. 짝짝꿍 짝짝꿍 둘이 짝짝꿍. 그 다음엔 어떻게 되지요? 재빈이가 넘겨보세요. 아, 곤지곤지 손 이렇게 하는 거야, 재빈아. 곤지곤지 손, 곤지곤지 손, 곤지곤지 곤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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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이렇게 하는 거지요. 다음엔 어떻게 해요? 어. 아, 이번엔 친구랑 원숭이랑 둘이 시작. 곤지곤지 둘이 곤지곤지 곤지곤지 하네요. 다음엔 어떻게 돼요? 아, 잼잼 손 하네. 우와, 이것 봐. 잼잼 손, 잼잼 손 하네요. 우와, 곤지곤지 잼잼 하나 보다 친구가. 이번엔 토끼랑 친구랑 같이 잼잼 잼잼 둘이 잼잼 잼잼을 하는구나. 그건 뭐야? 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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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뭐 하지? 우와, 재밌네. 이거 뭐야? 입에 대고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아, 와와와와 손. 재빈이도 입에 대고. 아, 그렇게 하는 거야. 재빈이도 입에 대고 아바바바 손 했어요? 재빈이도 입에 대고 아바바바바바바 했어? 이 친구도 하고 있다. 봐봐. 친구도 이렇게 하고 있어. 입에 대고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손. 친구도 곰돌이도 원숭이도 토끼도 다 같이 모여서 입에 손을 대고 아와와와 손 하고 있네. 끝. 아, 아바바바 잼잼체가 재밌는 얘기 들려줘서 고마워. 또 엄마도 읽어달라고 하자. 예쁘다. 사랑해요. 바이바이. 응.